이단 박옥수 구원파 계열의 한 교회에서 발생한 여고생 사망 사건과 관련해 기쁜소식선교회 그라시아스합창단 단장 박모 씨에게 항소심에서 징역 이십오 년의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아동학대치사 혐의를 적용해 징역 사 년 육 개월을 선고했던 일 심 판결을 뒤집고 아동학대 살해죄를 인정했습니다. 기독교윤리실천운동이 이번 교단 정기총회에서 손현보 목사 관련 헌의안을 다룰 예정인 예장 고신총회를 향해 올바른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주요 교단들의 정기총회를 전망해보고 있습니다. 각 교단마다 사회적 논란을 일으킨 목회자와 단체를 둘러싼 이단성 조사와 대응 방안이 핵심 안건으로 다뤄질 전망입니다. 고양특례시가 도심숲 산황산을 허물고 기존 골프장을 증설한다는 소식에 시 당국과 시민들 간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고양시 도심에서는 지역 기독교계와 환경단체, 시민들이 함께 산황산을 살리기 위한 연합예배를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이단 박옥수 구원파 계열의 한 교회에서 발생한 여고생 사망 사건과 관련해 기쁜소식선교회 그라시아스합창단 단장 박모 씨에게 징역 이십오 년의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오늘 열린 항소심에서 법원은 아동학대치사 혐의로 징역 사 년 육 개월에 그쳤던 일 심 판결을 뒤집고 아동학대 살해죄를 인정했습니다. 오요셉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단 박옥수 구원파 계열의 한 교회에서 발생한 여고생 사망 사건과 관련해 기쁜소식선교회 그라시아스합창단 단장 박모 씨에게 징역 이십오 년이 선고됐습니다. 서울고등법원 형사 칠 부는 아동학대치사 혐의로 징역 사 년 육 개월을 선고했던 일 심 판결을 뒤집고 아동학대 살해죄를 인정했습니다. 재판부는 박 씨에게 비정상적인 종교적 믿음으로 피해자를 구원하겠다는 이유로 외부로부터 가족과도 단절시킨 채 삼 개월 동안 감금하며 여러 차례 학대 행위를 반복해 사망에 이르게 했다고 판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어떠한 이유로도 합리화할 수 없는 반사회적 범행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신도들이 피해자를 학대해 건강 상태가 악화됨을 인식했음에도 학대 행위를 계속 지시하거나 독려해 사망 결과를 용인한 것으로 보아 미필적 고의가 인정되며 따라서 아동학대 살인죄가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 함께 기소된 신도 두 명에게는 각각 징역 이십이 년과 이십오 년이 선고됐습니다. 이심 재판부는 신도들을 향해 범행을 은폐하고 박 씨를 보호하기 위해 진술을 맞추거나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변명으로 일관했으며 피해자에게 책임을 돌리거나 학대를 합리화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기소돼 일 심에서 집행유예 처분을 받았던 피해자의 어머니 한모 씨에게는 징역 사 년이 선고됐습니다.
재판부는 이들을 모두 법정 구속했으며 아동학대 프로그램 이수와 아동 관련 기관 취업 제한을 명령했습니다. 피해 여고생은 지난해 이월부터 오월까지 인천의 기쁜소식선교회 교회 합창단 숙소에 감금된 채 반복적으로 학대당하다 숨졌습니다. 이날 법정에는 과거 기쁜소식선교회에서 감금 학대를 당했다는 다른 피해자들도 참석해 재판 결과를 지켜봤습니다.
아, 내가 미치지 않았구나. 내가 미친 게 아니었구나. 내가 그 사람들 말대로 마귀나 사탄이 아니었구나. 하지만 저는 무기징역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이 했던 짓들을 자기네들이 법을 어기고 사람들한테 피해주고.
피해자들은 이번 판결로 늦게나마 정의가 확인됐다면서도 여전히 단체 내부에서 벌어진 학대가 은폐되고 있다며 더 엄중한 처벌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예장 고신교단을 향해 손현보 목사 관련 헌의안에 대한 올바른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기윤실은 성명서에서 현재 고신교단을 포함한 한국 교회 내에서 교회를 정치 집회에 동원하고 예배를 정치적 목적을 위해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강하게 일어나고 있다며 고신교단은 손현보 목사의 행태에 대해 성경과 교단의 신앙 고백에 근거해 분명한 입장을 밝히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 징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기윤실은 주요 교단 총회의 헌의안을 분석하고 전광훈 목사 이단 지정, 항존직 정년 연장 요구 철폐 등 이번 총회에서 해결할 과제를 제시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기윤실은 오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예장합동과 통합의 총회 장소 앞에서 캠페인을 벌인 뒤 이십삼일 고려신학대학원을 방문해 예장고신총회를 참관하고 캠페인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주요 교단들의 정기총회가 잇따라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 총회에서는 사회적 논란을 일으킨 목회자와 단체를 둘러싼 이단성 조사와 대응 방안이 핵심 안건으로 다뤄질 전망입니다. 장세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는 오는 이십삼 일부터 열리는 제백십 회 총회에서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씨에 대한 이단성 조사 헌의안을 논의합니다. 극우 정치 집회와 발언으로 사회적 논란을 빚어온 전 씨에 대해 통합총회는 앞서 삼 년 전 집회 참여 자제를 결의한 바 있습니다. 연일 사회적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통일교에 대해서도 재논의합니다. 통합총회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는 기존 사이비 종교로 지정됐던 통일교를 이단으로 결의해달라는 청원안을 올렸습니다. 이외에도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와 인터콥에 대한 이단성 조사 안건을 다룹니다.
같은 날 시작되는 예장 합신총회의 제백십 회 총회에서도 전광훈 씨에 대한 논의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예장 합신총회는 앞서 제백육 회 총회에서 올라온 청원에 따라 신학연구위원회에서 전광훈과 한기총회 이단 및 이단 옹호단체 연구를 진행하고 신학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는데 이 판단에 대한 후속 결의를 해달란 청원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외에도 합신총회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 기독연구원 느헤미야의 김근주 교수, 새생활교회 전 당회장 김용덕 씨에 대한 조사 헌의안을 함께 다룹니다. 또 이천이십오 세계복음주의연맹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 개최에 대한 총회의 입장 표명 안건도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예장 합동총회의 제백십 회 총회에서는 이단 탈퇴자의 총회 가입 문제를 논의합니다. 기존에도 이단 탈퇴자 관련 규정이 있었지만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일명 류광수 다락방 탈퇴자들의 총회 가입 문의가 늘어나면서 보다 구체적인 기준과 절차를 마련해야 한다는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합동총회 이단 피해 대책조사 연구위원회는 이단 탈퇴자의 총회 허입 요청 시 해제 규정을 마련해 총회 임원회와 규칙부를 거쳤으며 이번 총회에서 보고될 예정입니다. 세이브코리아 탄핵 반대 집회와 정치 설교를 이어가다 최근에는 불법 선거운동 혐의로 구속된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에 대해 교단 차원의 논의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예장 고신총회는 손현보 목사의 설교와 정치활동이 교회 헌법과 고신총회 정신에 적절한지, 설교의 정치 도구화와 교회의 정치 참여에 관한 교단의 신학적 입장을 정리해달란 청원을 다룰 예정입니다. 이외 기장총회에서는 퀴어 신학의 이단성 검증 헌의안을 다룹니다. 각종 이단 문제와 목회자들의 사회적 논란이 컸던 한 해인 만큼 각 교단이 어떤 결론을 내놓을지 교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장세인입니다.
고양특례시가 도심숲 산황산을 허물고 기존 골프장을 늘린다는 소식에 시 당국과 시민들 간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주말 고양시 도심에선 지역 기독교계와 환경단체, 시민들이 함께 산황산을 살리기 위한 연합예배를 드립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생 산황산을 병풍 삼아 농사를 지으며 살아온 이옥순 할머니는 십 년 전 골프장이 들어선 데 이어 최근 집 앞까지 골프장이 증설된다는 소식에 시름이 깊어졌습니다. 수시로 뿌려대는 농약과 예고 없이 날아드는 골프공 때문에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가는 할머니는 집 앞에까지 골프장 시설이 들어선다는 이야기를 듣고 더 이상 이곳에 살 자신이 없어집니다.
어.
농약 때문에 농사도 못 진대. 앞으로는 이제 살 수가 없다는 거야 여기서는.
음. 혹시 고양시에서 여기 왔다 갔어요?
고양시에서 오지도 않아요. 오지도 않고 그냥 뭐 우리가 엄청 지금 뭐 십 년이 넘도록 데모를 하고 하고 댕기거든. 근데 해제됐다 그래서 마음 놓고 마음을 놨었거든.
음. 예.
그때 또 요새 또 그렇게 또 다시 또 뭐 허가를 내줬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늙은이가 지금 뭐 데모로 댕길 수도 없고.
예. 음.
집만 빼놓고 다.
예.
그게 골프장이에요. 골프장과 같이 사는 거죠.
같이 살아야 되겠네요.
산황동에서 나고 자란 산황동 토박이 김봉섭 씨는 집과 밭 경계까지 골프장 시설이 들어서 삶의 터전을 에워싸게 된다는 소식에 어처구니 없어합니다.
저는 빛공해는 공해라고 생각 안 해요. 눈 감으면 되니까. 그것도 엄청난 공해겠지만 그보다 더 큰 건 뭐냐면 소리, 물, 농약 이걸 어떻게 할 거예요? 이 골프장은 자, 이 거대한 자연을 말살시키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닙니다. 이 골프장은 인간을 말살하는 겁니다. 인간이 죽어가는 골프장입니다.
고양시가 지난 유월 산황산 골프장 증설 계획안을 인가하면서 산황산 일대 유치원과 주택 팔십여 가구가 골프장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골프장 시설 반경 이십 미터 이내 인접한 가구 수만도 삼십 가구가 넘습니다. 주민들이 더 분노하는 이유는 시민들의 삶이 무시된 탁상 행정 때문입니다.
저는 지자체로부터 단 한 번도 안내를 받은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땅이 골프장에 편입되는 그런 땅의 사람들한테만 지자체에서 얘기할 게 아니고 이렇게 큰 피해를 보는 사람들한테도 지자체 당연히 이야기해야겠죠.
이에 대해 고양 지역 기독교계와 고양환경운동연합 등이 참여하는 산황산 골프장 백지화 범시민대책위는 시 당국이 고양시의회와 국토교통부의 의견을 무시하고 무리하게 골프장 증설 사업을 추진해 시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고양시의회는 지난 이월 여야 만장일치로 십 년 장기 미집행 시설로 공익성이 없고 주민 환경 피해가 크다는 이유로 골프장 증설 해제 권고안을 결의했고, 국토교통부는 토지 수용을 요청한 고양시에 공공성과 대중성이 없다는 이유 등을 들어 토지 수용 부동의 의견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이를 두고 고양시는 이번 행정처분은 십 년 이상 단계별로 적법한 절차를 거쳤다며 일부 단체가 사실과 다른 주장을 반복해 시민 불안을 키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고양 지역교계는 이십 일 오전 화정역 문화광장에서 산황산을 살리기 위한 연합예배를 드리고 걷기 기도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기독교 환경운동연대 녹색교회 네트워크도 연합예배에 참여해 산황산 살리기에 힘을 보탤 예정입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가 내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한 주간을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평화주간으로 지킵니다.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평화주간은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점령과 억압이 종식되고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도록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더블유씨씨 프로그램 실행위원 카를라 키조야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전쟁의 참상을 견디는 지금 우리는 기도와 행동으로 연대해야 한다면서 평화주간은 권력 앞에서 진실을 말하고 불의를 밝히며 국제법 존중과 책임을 요구하는 강력한 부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더블유씨씨는 예배문과 현장 증언, 기도문, 묵상자료 등이 담긴 자료집을 배포하며 전 세계 교회와 신앙 공동체들이 평화와 정의 그리고 인간 존엄을 회복하기 위한 기도와 실천에 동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평생을 합창지휘와 함께해온 최훈차 전 서울신학대학교 교수의 육십 년 음악 인생을 집대성한 책이 나왔습니다. 책은 최 교수가 창단하고 지휘했던 여섯 개 합창단을 중심으로 연주 레퍼토리와 활동 연보를 실었고 주요 연주 영상과 음원은 큐알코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서울신학대학교 교회음악과 최훈차 은퇴 교수는 평생을 합창음악과 함께해온 국내 합창계의 거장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대학 합창단을 시작으로 정신여고 노래선교단, 틴라이프, 서울신학대 카펠라 합창단을 창단하고
정신여고 노래선교단도 그렇게 시작한 거예요. 육십구 년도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학교에 가서 복음성가를 부르고 간증하고 그렇게.
이후 졸업생들로 구성된 정신콰이어, 아너스 카펠라, 최훈차 콰이어까지 지휘를 이어가며 합창음악의 발전과 확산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지난해를 끝으로 지휘봉을 내려놓은 최 교수에게 제자들이 특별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스승의 지난 육십 년 음악 인생의 발자취를 정리하고 감사의 글을 담아 한 권의 책으로 펴낸 겁니다.
저는 늘 선생님의 그 선한 영향력이 내 삶에 큰 변화와 좋은 길로 인도해 줬음을 늘 그렇게 생각하고 선생님 존경합니다.
최훈차 교수가 제자들에게 가르친 건 단순한 음악적 기교를 넘어 삶을 대하는 태도와 신앙의 자세였습니다.
합창을 통해서 사회생활을 배우고 남을 배우고, 남을 배려할 줄 알고 또 협동도 키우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합창음악을 통해서 정서를,
살아계신 주, 나 주의 믿음 갖고 등 천구백칠십 년대 외국의 새로운 복음성가를 한국교회에 처음 선보이기도 했던 최 교수는 복음성가와 예배음악은 구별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복음성가는 하늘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또 젊은이들 그런 사명을 위해서 좋지만 예배음악하고는 좀 다른 점이어야 돼요. 지금은 많이 섞여 있어서 좀 문제점이 또 일어날 수 있어요.
한편 책 우리가 사랑한 선생님 지휘자 최훈차에는 그가 창단하고 지휘했던 합창단의 활동 스토리와 공연 레파토리, 활동 연보가 담겼습니다. 특히 주요 연주 영상과 음원은 큐알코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날씨입니다. 내일까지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새벽에 충남권과 전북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